시즌3에 들어서 가장 안쓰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하윤철. 무슨 꿍꿍이인지 모든 걸 다 내려놓은 듯한 하윤철의 모습과 불편할 정도로 제멋대로인 주단태와 이규진을 볼 수 있죠. 특히 이규진은 하윤철을 정말 제대로 부려먹는 모습을 보이는데 나중엔 역으로 한번 제대로 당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요즘 가장 불쌍해 보이는 하윤철이 더 안쓰러워 보이는 장면이 연출됐죠. 주단태 앞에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찐단태 장면에서 하윤철의 악수만 받아주지 않은 찐단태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악수를 받아주지 않은 찐단태의 행동에 무안해하는 하윤철의 얼굴까지 굳이 잡아줘서 더 안쓰러워 보였던 장면이었습니다. 왜 찐단태는 하윤철의 악수만 받지 않은 걸까요? 가장 쉽게 예상해 볼 수 있는 상황으론 주단태와 같이 자신에게 적이 될 인물들에게만 악수를 권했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주단태를 무너뜨리기 위해 접근해야 할 인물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사를 마친 후로 볼 수 있고 그들과의 친밀도를 높이기 위한 행동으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들에게는 먼저 악수를 청하는 모습, 하지만 그들 앞에서 하윤철의 악수를 받지 않는 모습을 보여 더욱 자신들과 어울리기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한 전략이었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하윤철과도 어떠한 관계에 있는 인물일 거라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해당 장면만 봤을 땐 두 사람 모두 서로 처음 보는 모습 같아 보였기 때문에 두 사람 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관계는 따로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조금 복잡하게 생각해 보면 또 다른 상황을 예상해 볼 수도 있는데요. 사실 찐단태와 하윤철이 이들 앞에서 연극을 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가능하려면 하윤철이 개인적으로 주단태에게 접근했다는 상황이 아니라 심수련과 같이 계획하고 움직이고 있다는 설정이 들어가야 하는데요. 찐단태 역시 심수련과 함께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만약 세 명이 같은 계획을 공유하고 있다면 함께 계획을 실행하고는 있지만 마치 처음 본 사이인 것처럼, 그리고 이들 앞에선 하윤철을 일부러 무시하는 행동을 보이는 찐단태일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찐단태가 모두를 처음 만나는 이 상황만 놓고 생각해 봤을 때 주단태와 오랜만에 만난다는 찐단태 설정 때문에 찐단태가 이들과 하윤철의 관계에 대해 알고 있다는 설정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될 수도 있으니 오히려 녀석들에게 오해만 살 수 있지 도움이 될 행동 같진 않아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위 상황들과 반대로 하윤철의 악수를 받지 않았던 찐단태의 행동이 의도된 게 아니었다면 이런 상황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처럼 지금 찐단태의 머릿속엔 오로지 복수밖에 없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주단태에게 날릴 빅엿을 위해서 가장 가까워져야 할 인물들을 만났으니 그들과 가까워져야겠다는 목표에서만 나온 행동이 아닐까 한다는 거죠. 간단히 말하면 일부러 악수를 피한 게 아니라 몰랐다는 설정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후 편집으로 무안해하는 하윤철을 잡아줬기 때문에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자연스레 일부러 악수를 받아주지 않은 찐단태처럼 보이기도 했죠. 그래서 사실 찐단태는 전혀 의도하지 않은 행동이지만 하윤철 입장에서 봤을 때 기분이 나쁜 거라 하윤철의 입장에서 시청한 시청자들도 받지 않은 악수에 의미가 있다 생각한 걸 수도 있습니다. 의도한 게 아닐 수도 있겠다 생각한 부분은 하나 더 있는데요. 악수 장면 이후 주단태를 향해 반갑다며 한참을 떠들어대던 찐단태였죠. 이에 이규진은 아무튼 반갑다며 주단태 스토리 좀 풀어달라 이야기하고 찐단태는 그럴까요? 술 한잔 하시죠 라고 말하며 이들과 술잔을 부딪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규진과 유동필 쪽으로 몸을 기울여 술잔을 든 찐단태 쪽으로 하윤철 역시 불쑥 술잔을 내미는데요. 하윤철의 술잔을 확인한 찐단태는 악수를 무시했던 전과는 달리 술잔을 부딪혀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정말 악수를 청해온 하윤철을 발견 못했던 건가? 일부러 무시한 게 아니었던 건가? 혹은 하윤철을 철저히 무시했지만 술잔을 부딪히는 장면에서 온주완 배우의 본능이 나와버린 건가? 싶기도 했는데요. 하윤철과 술잔을 부딪히는 장면이 해당 장면에 어울리지 않는 장면이었다면 편집을 했을 텐데 굳이 들어가 있는 게 의심스러워 보이기도 했기 때문에 제 생각엔 악수를 무시한 찐단태 장면이 무안해하는 표정을 보인 하윤철 때문에 뭔가 있나 싶은 장면으로 보인 거지 찐단태에겐 별 의미 없는 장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마치 중요한 것처럼 등장하지만 실제로는 줄거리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극적 장치를 뜻하는 맥거핀처럼 보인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윤철에게만 악수를 청하지 않았던 찐단태, 그의 의도된 행동이었을까요? 하윤철이 불쌍해 보이는 장면을 생각하다 보니 또 하나 생각이 나는 장면이 있는데요. 방송엔 나오지 않았지만 주단태와 이규진, 유동필 앞에서 요즘 대세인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 춤까지 선보인 하윤철을 보셨나요? 해당 영상은 미방송분으로 하윤철 운전만 해로 검색하면 시청하실 수 있는데요. 치욕스러운 하윤철의 모습을 감당하기 힘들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지 않는 쪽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분명 찾아보시겠죠. 영상 속에서 춤추는 하윤철의 모습을 보면 피를 흘리고 있는 손을 볼 수 있는데요. 아마도 주단태 앞에서 충성을 약속하며 컵으로 손을 내려 찍었던 그 장면에서 이어지는 장면으로 촬영된 영상으로 보였습니다. 온몸에서 돈 냄새나게 미친 듯이 돈을 땡겨보자 말하는 하윤철의 패기가 너무 넘친다며 좋아하던 주단태와 우리 하박사님 들어오니까 뭔가 완벽해진 기분이 든다 말하는 유동필. 근데 이규진은 달랐습니다. 막둥아 로 입을 땐 이규진이 형들 위해서 노래 한 곡 해보라 말하는데요. 그 말에 어이가 없는 하윤철의 얼굴 표정을 비추는데 바로 다음 충격적인 운전만의 퍼포먼스가 이어졌죠. 왜 하윤철의 얼굴보다 제 얼굴이 더 빨갛게 달아올랐는지 윤종훈 배우님의 연기에 존경을 표합니다. 또 봉태규 배우님의 연기에도 존경을 표하는데요. 어쩜 그리 얄미운 역할을 잘 소화해내시는지 미움 가득한 대사들도 역할에 맞게 너무 잘 소화해 주시죠.
하윤철과의 티키타카 장면이 유독 많은 이규진인데 봉태규 배우님의 연기가 분명 하윤철을 연기하는 윤종훈 배우님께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런저런 일로 너무 불쌍한 모습만 보이고 있는 하윤철, 분명 큰 계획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듯해 보이죠. 이제 9회분을 남겨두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계획이길래 이 정도까지 하는 하윤철인 건지, 결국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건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굉장히 빠른 호흡을 가지고 있는 펜트하우스인 만큼 하윤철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움직인 건지, 찐단태와 하윤철 둘 사이에 뭔가 있는 건지 하루빨리 밝혀지길 바라보며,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